예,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귀한 찬양입니다. 내게 어려운 것이 있느냐라고 주님 말씀하셨죠. 예, 오늘도 주님만을 굳게 의지하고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어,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고 제가 기도하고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자기 입으로는 내게 가까이 오며 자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고 그들이 사람들의 훈계로 가르침을 받아 나를 두려워하는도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이 백성 가운데서 놀라운 일, 곧 놀라운 일과 이적 행하기를 시작하리니 그들의 지혜로운 자들의 지혜가 없어지겠고 그들의 분별 있는 자들의 지각이 숨겨지리라 하셨느니라.
자기 계획을 주께 깊숙이 숨기려 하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그들의 일들은 어둠 속에 있으므로 그들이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나니.
참으로 너희가 이들을 뒤엎는 것은 토기장이의 진흙같이 여겨지리라. 물건이 자기를 지은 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 또 지어진 물건이 자기를 빚은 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는 지각이 없다 하겠느냐.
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라고 기록하신 말씀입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셔서 찬송과 경배를 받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참으로 주님만이 홀로 높임을 받으시고 영광, 영광스럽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 입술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이 시간을 주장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 앞에 주님의 손에 모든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삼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자기 입으로는 내게 가까이 오며 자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고 그들이 사람들의 훈계로 가르침을 받아 나를 두려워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까닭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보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입술로는 주님께 가까이 왔고 자신의 입술로는 주님을 공경했습니다. 어, 그들은 어려서부터 율법을 배운 사람들이고 또 율법에 따라 걸어왔다라고 그들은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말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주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겉모양을 보고 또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들을 듣고 판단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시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우리 다 같이 잠언 이십삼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이 내 길들을 지키게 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오늘 시간 우리 각자의 마음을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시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신명기 육 장 오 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같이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입니다. 시작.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오직 주, 주 예수님만 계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어, 주 예수님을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 영접했을 때 우리 그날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셨습니다. 우리 마음은 예수님의 피로 어, 뿌려져서 정결하게 됐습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의 사랑에 사로잡히게 됐습니다. 이것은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넓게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 보시면 다음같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어진 성령님에 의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넓게 부어졌기 때문이니. 예, 우리가 구원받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넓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들이라는 것을 알게 됐고, 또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주님의 사랑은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주님을 사랑하게 했던 사랑이었고, 바로 이때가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랑했던 처음 사랑입니다. 우리는 그 주님의 사랑에 마음이 사로잡혀서 주님을 사랑하게 됐는데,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였고 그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린도 후서 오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하나님의 기록, 기록된 말씀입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그것은 너희를 위한 것이니.
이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에게 그 일을 강제하기 때문이라. 우리가 이같이 판단하노니 곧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해 죽었으면 모든 사람이 죽었느니라.
예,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각자 안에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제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이끄셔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게 하시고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살아가게 하셨던 것입니다. 아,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마음으로부터 사랑하게 된 것은 오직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안에 그분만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이며 예수님으로 우리의 마음이 가득하고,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어, 주님이 어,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사랑할 때 주님의 일들을 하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다 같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을 여러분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그들이 먹은 뒤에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그가 그분께 이르되 주여 그러하오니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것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매 그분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 어린 양들을 먹이라 하시고.
예, 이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시몬 베드로와의 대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베드로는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을 어, 세 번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어, 이 일 때문에 그는 예수님께 대해서 마음으로부터 머뭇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물으신 것은 그가 주님께 지었던 죄에 관하여 물으신 것이 아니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어, 물으셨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랬을 때 베드로가 주께 말씀, 말씀을 드리기를 주여 그러하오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것을 주께서 아시나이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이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어린 양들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하나님의 일들을 할 수가 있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실수가 많고 허물도 많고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으로부터 사랑하게 된 것이 우리가 주님의 일들을 하고 있는 이유이고 또 그것이 우리의 능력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분이시고 그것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우리 자신들에게 당당히 오늘 이 시간도 제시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떼어놓을 수 있는 존재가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주께서 다음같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말씀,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겠느냐? 환난이나 곤경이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벌거벗음이나 위험이나 칼이겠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질 일은 전혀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말씀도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력들이나 권능들이나 현재 있는 것들이나 장래 있을 것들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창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내올 수 없, 없으리라.
예, 주님은 그 어떤 것도 저와 여러분들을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는 것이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 않습니다. 주님이 이제 우리 모두 우리 각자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때에도 우리의 힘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힘입어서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자들이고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 안에 살아계십니다.
우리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못 박혔음을 받아들임으로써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하는, 더욱더 사랑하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 우리가 이끌림 받아서 주님을 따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러한 주님의 사랑에 이끌림 받는 것이 없다면 비참한 것입니다. 다 같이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 말씀. 예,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어, 주님께서 다음같이 어, 말씀을 하십니다. 이는 네가 이르기를 나는 부자며 재산을 불렸으므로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다 하면서 네 비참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십팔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권고하노니 너는 내게서 불로 정제한 금을 사서 부유한 자가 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네 벌거벗은 수치를 드러내지 말며 네 눈에 안약을 발라서 볼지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참된 부요함은 믿음이라고 하시고 의라고 하시고 영적인 분별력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얻을 수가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구 절에서는 내가 사랑하는 자들을 다 내가 책망하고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열심을 내고 회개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여전히 라오디게아 성도들을 사랑하고 계시고 주님은 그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길을 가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얻고 의로운 삶을 살며 영적인 분별력을 예수님으로부터 얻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사랑하기 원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를 영적으로 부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분이시고 의로운 삶을 살게 하시는 분이시고 또한 영적인 분별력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 돌아가겠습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자기 입으로는 내게 가까이 오며 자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고 훈계로 가르침을 받아 나를 두려워하는도다.
예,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고 특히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보고 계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마음을 다하여 우리 주 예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을 보시면 십오 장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 위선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대해 잘 대언하였도다. 그가 이르되
이 백성이 자기 입으로는 내게 가까이 오며 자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있고
오히려 그들이 사람들의 명령들을 교리로 가르치며 내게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말씀을 인용하셔서 유대인들 가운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도 율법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자신들은 하나님 앞에 잘 걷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을 이렇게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일, 이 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예루살렘에서 나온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이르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그들이 빵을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하니,
네, 여기서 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에 관하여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장로들의 전통을 말하면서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빵을 먹고 있는데 손을 씻지 않고 먹는 것에 대해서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삼 절에서 그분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너희 역시 너희 전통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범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그들은 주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말하고 있지만 말뿐이었음을 드러내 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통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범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 절, 오 절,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보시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죽일지니라 하셨는데,
어머니에게 무엇인지 부모니의 유익을 위해 내가 드릴 것이 예물이 되었나이다 하고 말하기만 하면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공경하지 않아도 그가 의무를 면제받으리라 하여 너희 전통으로 이같이 하나님의 명령을 무효가 되게 하였느니라.
예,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들이 전통으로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무효가 되게 하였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을 다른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는 것처럼 주님의 명령을 더 지키려고 하는 것처럼 말했지만 그들의 마음은 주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는 것입니다. 만일 주님을 사랑했다면, 그들의 마음이 주님을 사랑했다면 이러한 전통을 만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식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자기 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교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율법을 지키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의 때문이었습니다. 스스로를 의롭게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전통을 만들어서 오히려 주님의 명령을 무효가 되게 하는 결과를 초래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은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빛이 없고 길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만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주님을 사랑했다면, 하나님을 사랑했다면 하나님의 명령을 깨닫고 이러한 잘못된 전통들을 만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으로부터 사랑할 때에 우리는 믿음을 얻고 의로운 삶을 얻을 뿐만 아니라 영적인 분별력을 얻게 됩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 같이 잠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잠언 이 장, 잠언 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잠언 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내 말들을 받으며 내 명령들을 네게 감추어 두기를 원하여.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고 네 마음을 명철에 쏟으며.
예, 하나님께서는 네 마음을 명철에 쏟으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주님께 마음을 드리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혜와 명철은 주님 자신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다음과 같이 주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주 두려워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아는 것을 발견하리니
이는 주께서 지혜를 주시며 그분의 입에서 지식과 명철이 나오기 때문이니라.
그분께서는 의로운 자들을 위해 건전한 지혜를 모아두시고 올바르게 걷는 자들에게 방패가 되시며
판단의 공의의 행로들을 지키시고 자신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시나니.
그때에 내가 의와 판단의 공의와 공평을 깨닫고 참으로 모든 선한 행로를 깨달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지혜와 명철은 주님 자신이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께 우리 마음을 드리면 주님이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우리가 모든 선한 행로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 되시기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전보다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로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에 있습니다. 다 같이 로마서 십이 장 일, 이 절 말씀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긍휼에 힘입어 너희에게 간청하노니 너희는 너희 몸을 거룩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살아있는 희생물로 드리라. 그것이 너희의 합당한 섬김이니라.
너희는 이 세상에 동화되지 말고 너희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받으실 만하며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검증하도록 하라.
예, 오늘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 자신의 몸을 거룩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살아있는 희생물로 드리는 것이 우리 합당한 섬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을 새롭게 해주셔서 변화시켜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받으실 만하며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검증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오직 주님을 사랑하는 데 쏟기를, 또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송드리겠습니다.